작도. 자, 작도야. 그럼 정리할 건 작도가 무엇인가? 필요한 게 두 개 필요합니다. 첫 번째 필요한 건 눈금 없는 자가 필요해요. 뭐가 필요하다고? 그렇지. 눈금 없는 자야. 뭐가 없는 자? 눈금 없는 자니까 그냥 이렇게 버려. 이렇게 이렇게. 이 눈금이 없어야 돼. 그냥 이렇게 그냥 자가 필요해. 그냥 자. 원래 자는 여기 이렇게 눈금이 이렇게 있잖아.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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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있는데 이게 없는 자가 필요해. 알겠습니까? 두 번째 필요한 거 컴퍼스라는 게 필요합니다. 뭐가 필요하다고? 컴퍼스가 필요해. 이렇게 생긴 거 있잖아. 이렇게. 그지? 연필 이렇게 달아서 쓰고 이렇게. 그지? 이런 컴퍼스가 필요합니다. 뭐가 필요하다고? 컴퍼스가 필요해요. 컴퍼스. 자, 그럼 일단 이 두 개를 이용해서 눈금 없는 자와 컴퍼스만을 이용해 가지고 어떤 도형을 그리는 거예요. 괜찮아? 그걸 뭐라 그런다? 작도라고 합니다. 그럼 보세요. 눈금 없는 자가 해야 할 일은 뭐냐면 선분을 연결시켜 주거나 연장선을 그릴 때 쓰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선분을 뭐 할 때? 연결할 때 쓰는 거야. 왜? 눈금이 없으니까 몇 센치 몇 센치 이렇게 잴 수가 없어요. 알겠죠? 따라서 얘는 선분을 뭐 할 때? 연결할 때, 연결할 때 쓰는 거나 아니면 이렇게 직선을 이렇게 연결하거나 연장선을 그릴 때 쓰는 거야. 알겠죠? 그러면 얘가 하는 역할은, 컴퍼스가 하는 역할은 원을 그릴 때 쓰거나 뭐 그릴 때 쓰거나 원, 그 다음에 길이를 재는 거야. 얘가 재는 거야. 아, 길이 재기 할 때, 길이를 잴 때는 컴퍼스가 하는 역할입니다. 괜찮죠, 요거? 자, 그럼 이제 얘를 어떻게 하나 보자. 자, 가볼게요. 기본 작도로 한번 해볼게요. 아주 기본 작도. 기본 작도가 몇 개가 있습니다. 자, 이거 가지고 이제 어떻게 써먹나 봐봐. 자, 이렇게 지울게. 여기. 자, 기본 작도라고 정리 한번 해볼게. 무슨 작도? 기본 한번 해볼 거야. 첫 번째. 기본의 첫 번째 해야 될 게 뭐냐면, 길이가 같은, 길이가 뭐한? 그렇지. 길이가 같은 선분을 작도해 볼 거예요. 길이가 같은 선분을 작도해 볼 거야. 예를 들어서 요렇게 점 두 개를 찍어 볼게. 요만한 점이 있었어요. 이렇게 쪼조조조조조조조 요렇게 있었고, 이런 A와 B라는 선분 AB라는 놈이 있었는데, 요 놈을 갖다가 요 두 개로만 가지고, 이 두 개만 가지고 똑같이 한번 만들어 볼 거라고. 괜찮아? 그걸 뭐라 그런다? 작도라고 한다고. 알겠죠? 그럼 봐, 어떻게 할 거냐면 눈금 없는 자로 선을 이렇게 쭉 긋습니다. 이해됐습니까? 선을 쭉 그어버려. 이렇게 쭉 그어. 이게 1번이에요.
눈금 없는 자로 선을 쭉 그었어요. 눈금 없는 자로 선을 쭉 그었어요. 그리고 한 점을 잡아. 이렇게 띠리 이 점을 P라고 잡은 거예요. 요게 일단 1번 한 역할입니다. 됐어요? 무슨 말인지? 자, 그 다음에 이제 뭐가 필요하냐면 컴파스가 필요하시겠죠? 뭐가 필요할 거라고? 컴퍼스를 가지고, 자, 이런 컴퍼스를 가지고 얘와 얘 길이를 잽니다. 이렇게. 괜찮아? 그럼 길이를 재서 여기와 얘 길이를 같이 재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쓱 그을 거예요. 이렇게. 됩니까? 됐나? 다시 컴퍼스를 가지고 얘 길이를 쟀어요. 그리고 여기서 그 컴퍼스 잰 걸 가지고 이렇게 쓱 그어버리는 거야. 그러면 쓱 그어버리면 이만큼 이렇게 그어지겠죠? 맞니요? 이걸 우리는 2번이라고 할 거예요. 몇 번이라고 할 거라고? 잘 봐. 길이 재는 거야. 컴퍼스로 여기서 이만큼 길이를 잰 거야. 맞아, 안 맞아? 따라서 이걸 2번이라 하고 3번은 아까 여기서 컴퍼스 찍어가지고 얘까지 그으면 3번이 되는 거예요. 괜찮아요? 오케이. 그러면 나는 라인을 그었을 때 이제 여기까지. 그래서 여기를 Q라고 잡으면 내가 작도한 이 PQ 길이와 AB 길이가 어떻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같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 자에다가 눈금을 박아놓은 사람이 얼마나 대단합니까? 맞아, 안 맞아? 그지? 그 사람이 이? 10cm네? 10cm 이렇게 갈 거니까. 그죠? 됐습니까? 두 번째 갈 거예요. 이게 첫 번째였고 두 번째는 크기가 같은, 뭐가 같은? 자, 갑니다. 크기가 같은, 자, 크기가 같은 각을 만들고 싶어요. 뭐가 같은가? 크기가 같은가? 갑니다. 자, 요렇게 있었고 요렇게 있었는데 여기를 O라고 잡고 이 점 하나를 A, 이 점 하나를 B라고 잡아서 BOA, 다시 말하면 AB를 바꿔 쓸게. 책에 있는 대로 쓸게. A를 여기다 쓰고 B를 여기다 써서 요만큼 각 봐봐. 여기서 요만큼 각을 AOB 각, 이걸 같은 놈을 그대로 작도하고 싶었던 거예요. 됐니? 자, 그럼 이제 작도 한번 해볼게. 자, 갑니다. 똑같이처럼 빠빠. 눈금 없는 자로 일단 밑에 거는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맞아요? 쭉 같이 거보는 거야. 쭉. 눈금 없는 자로 선은 그을 수 있으니까, 그치? 선을 그어놓고 난 다음에 아까랑 똑같이 이렇게 잡았대요. 이렇게 이쪽에 P를 하나 잡았나봐. 됐나요? P를 잡았죠? 그 다음에 선을 그어놓은 상태야. 그런 다음에 이제 내가 할 역할을 봐야 돼. 내가 할 역할은 뭐냐면 콤파스로 가지고 여기에 있는 이 각도에 있는 요 놈을 갖다가 어떻게 할 거냐면 봐봐. 여기에서 이만큼 B라는 놈까지 그냥 선을 이렇게 쓱 그어버릴 거야. 이렇게. 괜찮아? 콤파스로 돌렸다는 거야. 이렇게 예를 들어서 봐. 요렇게 원을 그리듯이 이렇게 그린 거예요. 괜찮아? 이렇게. 이걸 1번이라고 할 거야. 몇 번이라고 할 거라고? 1번.
얘를 몇 번이라 하자고? 1번. 그럼 봐. 똑같이 따라쟁이가 돼야 돼. 여기에서 똑같이 따라하는 거 있잖아. 이렇게. 쟤처럼 그린 거를 컴퍼스를 그대로 와서 그릴 거야. 그럼 요렇게 그리면 여기가 몇 번 되겠어, 이제? 2번 되시겠죠. 괜찮아? 됐니? 자, 그럼 잘 봐. 이제 다시 이쪽으로 올 거야. 이쪽으로 오셔서 여기 아까 이 선하고 여기 만난 여기를 갖다가 그릴 거야. 다시 말하면 여기를 컴퍼스로 이렇게 재면 이게 3번이 되는 거예요. 됐어요? 그럼 이쪽으로 와. 컴퍼스를 들고 이쪽에 오면 아, 여기서 이렇게 그으면 이게 4번이 되겠지. 됐니? 이제 봐. 눈금 없는 자가 또 이제 힘을 발휘할 때가 왔어요. 여기 보세요. 아, 선생님 여기 교점이 생겼어요. 그죠? 그럼 여기 P에서부터 교점까지만 뭐 하시면 이렇게 연결을 하게 되면요. 보이나? 그때 이 각과 이 각 어떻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같게 된다는 게 알 수 있다라는 거지. 됩니까? 이걸 지금 크기가 같은 각을 작도한 거예요. 됐죠? 그럼 두 개. 기본 작도, 그 다음에 크기 같은 각 작도한 거고, 세 번째 갑니다. 평행선의 작도로 한번 가볼 거예요. 자, 요거에다가 살짝 별 칠 거예요. 3번에. 여기다가 별 두 개. 평행선을 작도할 거예요. 평행선. 와, 선생님 각도기도 없고 가능합니까? 네, 가능합니다. 그거 연습을 한번 해볼 거예요. 됐어요? 갑니다. 직선 L이라는 게 이렇게 있었대. 잘 봐. L이 이렇게 하나 있고 이게 L이에요. 여기 점을 하나 찍었대. 점을 갖다가 P라는 점이라고 찍어놨다고 치자. 그러면 P에다가 선만 대충 그으면 평행이라고 내가 말을 할 수가 없잖아. 그지? 너 그냥 평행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없잖아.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던져준 거야. 자, 이거 두 개를 이렇게 휙 던져. 휙. 자, 자하고 줄 테니까 평행 만들어봐. 이제 이렇게 만드는 거라고. 이제 그걸 배우는 거지. 가보자. 그러면 쭈쭈 이렇게 연습을 할게요. 짜잔, 짠, 짠. 같이 표시해주세요. 첫 번째 뭐 할 거냐면, 자, 갑니다. L이라는 직선이 이렇게 있었고 P라는 점이 이렇게 있었는데 여기에서 눈금 없는 자로 그냥 이렇게 내려 긋는 거예요. 쭉 내려 그었어요. 그럼 원래 여기 P라는 점이 있었고 내려 그었을 때 첫 번째 만나는 이 점 가지고 점을 하나 선택을 해서 얘를 Q라고 잡아볼게요. 선생님이 뭐라고 잡을 거라고? Q 이렇게 설정을 합니다. 요걸 일단 1번이라고 하자. 첫 번째 한 짓거리 1번. 됐니요? 자, 두 번째 한 짓거리 봅시다. 두 번째 한 짓거리는 이거야. 잘 보셔야 돼. 두 번째는 P에서 각을 하나 잴 겁니다. P에서 뭘 잴 거라고? 각을 하나 잴 건데 어떻게 잴 거냐면 이렇게 갈 거예요. 이렇게. 자, 갑니다. 이 Q에서 이만큼 잡아가지고 돌릴 거야. 쭉. 다시 잘 봐. 여기에서 콤파스로 잡아서 돌리면 이렇게 하나 만들어지는 거 보이지? 콤파스로 이렇게 돌린 거야. 찍, 여기서 찍. 됐니? 이렇게 돌릴 거야. 그럼 요게 2번이야.
그럼 봐. 요만큼 길이를 어차피 딱 책정을 해서 걷잖아. 이렇게, 그치? 그럼 그걸 P점에서 똑같이 그 짓을 할 거야. P점에서 하면 이렇게 되겠지. 이거 3번이라고 하자. 됐냐? 자, 이제 그러면 어렵지 않아요. 아까도 감이 왔듯이 반대쪽으로 가서, 어느 쪽으로 가서? 반대쪽으로 가서 이쪽에 가서 2번에다가 점을 찍고 여기에다가 점을 찍은 상태에서, 잠깐만, 여기에 점을 찍고 이렇게 가면 여기에서 또 이렇게 만들어진다는 게 보여요. 이렇게 보이나? 돼? 여기서 간 거야. 콤파스 봐봐 얘들아. 여기에서 콤파스 여기서 이렇게 간 거야. 여기서. 됐어요? 콤파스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서 이렇게 간 거야. 여기서 쭉. 되지? 돼요? 요만큼 길이를 잰 거야. 콤파스로 요만큼 길이를 잰 거야. 돼? 자, 그럼 여기를 내가 4번이라고 잡을게. 그러면 여기서도 똑같이 이만큼 길이 잰 거를 1로 가지고 올라오는 거지. 이만큼. 됩니까? 오케이, 오케이. 다시 말해봐. 여기서 온 거를 이만큼 자리를 잡아서 연습을 한 거예요. 그러면 그 길이가 여기에서 딱 만나는 게 이렇게 온 거에 똑같이 이렇게 만들어진더라 이거죠. 이렇게. 이걸 다섯 번째라고 잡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 걔를 연결만 하면, 뭐만 하면? 연결. 자, 교점이 생겼어, 여기. 교점 생긴 거를 연결만 쭉 이렇게 쭉 연결하면 여섯 번째 긋기만 하면 너랑 너랑은 이제 각이 똑같을 거니까 어디가 각이 똑같아졌어? 여기가 똑같아진, 이 각하고 이제 이 각하고 똑같아진 거지. 맞냐? 그러면 너는 이제 직선이 뭐가 된 거야? 두 개가 평행합니다 라고 말할 수가 있더라 이거야. 괜찮아? 요렇게 하시면 평행선을 뭐 한 거야? 작도하신 겁니다. 평행선을 뭐 한 거라고? 작도한 거예요. 아, 그럼 선생님, 평행선을 작도하는 내용은 요거만 외우시면 거기 있는 핵심 문제 1, 2, 3, 3, 1, 2, 3번까지가 다 풀리는 겁니다. 그리고 순서만 외우시면 돼요. 뭐만 외우고? 순서만 외우시면 이거는 뭐 시험에 나올 게 거의 없어요. 됐습니까? 됐니? 오케이, 오케이? 자.